히브리 십 장 십오 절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음. 자, 지난주와 이어지는 뭐 그런 이제 맥락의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새 언약의 어떤 새 언약의 어, 실체, 또 새 언약의 기능이라고 할까, 그걸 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십오 절에, 십오 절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라고 했죠. 성령의 증언은 어떤 내용이었어요? 사실은 이게 이제 어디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말씀이거든요. 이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내용인데, 예, 여기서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했다고 말하고 있죠. 선지자의 그 모든 말을 성령의 증언이라고 예, 신약에서 아주 작게, 예, 확, 그러니까 단정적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그 내용이 뭐냐? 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날, 그 that day, after that day, 그날은 뭐, 언제 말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날 후로는 말할 때, 그날이라는 것은 이제 위에 보면 나오지만 십사 절에, 십사 절에 그가, 예, 한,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자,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우리 예수님이 예, 한 번의 제사, 십자가에 죽으신 자기 몸의 제사로서 영원히 온전하게 했다.
십자가
음, 거룩하게 된 예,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들을 영원히 이제 예, 온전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날은 언제예요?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말할 때 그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 흘려 죽으심으로 자기 백성을 영원히 온전케 하신 그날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의 사건 그날 후로부터 이제 주님이 새 언약을 맺으시는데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뭐라 했습니까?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그 여기서 말하는 내 법은 뭘 말하겠어요?
그들의
자, 언약이 이것이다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이때 말한 이 내 법이라는 것은 예, 율법을 말하죠.
율법.
예. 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이에요? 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를 온전케 하셨는데, 근데 왜 우리의 마음에다가 그 주님의 법들을, 영성이 my laws라고 복수가 되어 있거든요. 주의 그 법들을 우리 마음에 두고 그, 그들의 생각에 기록한다고 하셨을까요?
십자가의 사건은 다 끝난 거 아닌가? 다 끝났는데 왜 또 법을 우리 마음속에, 우리 생각 속에 기록해야 될까?
그게 있, 있어야지만이 그 은혜를 알아요.
그렇죠. 예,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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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말했어요. 그 법이 있어야, 법이 있어야, 뭐가 따라오죠? 법이 있어야 죄가 따라와요. 아무튼 지간에 에, 성경에서 법을, 법을 말한 것은 뭐 때문이에요? 로마서 삼 장에 말한 것처럼 예, 깨닫게 하려 합니다.
죄를 깨달아
그러니까는 로마서 삼 장 어, 십구 절 말씀 읽어봐요. 십구 절. 삼 장 십구 절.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다.
그는 죄를 깨달음이라.
다시 말해서 율법을 주신 것은 모든 입을 틀어막아요. 너 할 말 없잖아. 할 말 없어 너. 그리고 너는 어때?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 너는 죽어 마땅해. 그러니까 우리 입을 막고 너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확인시키기 위해서 뭐가 있어요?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날 이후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를 어, 온전케 하신 날인데 그날부터 왜 우리 속에 법이 살아있지? 계속 뭘 알게 하시는 거예요? 계속 우리의 실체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으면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 한번 보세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
하나님이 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어떻게 했다? 가두어 두심은, 그러니까 야, 넌 지금 갇혀 있어. 어디에? 순종하지 않는데 갇혀 있다. 너는 뭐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그 법을 두고 그 법들을 기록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 항상 우리의 입을 막고 너는 죽어 마땅한 자의 심판 아래에 있어. 너는 지금 불순종에 갇혀 있어. 이 사실을 계속 계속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이후로 예수의 십자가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역설적이지만 뭘 알아요? 우리가 죄에 갇혀 있구나. 다시 말해서 율법을 몇 개 지킨다고 해서 탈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의 근원적인 실체를 아는 거죠. 갈라디아 삼 장 말씀 봐요. 갈라디아 삼 장 이십이 절. 갈라디아 삼 장 이십이 절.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어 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자, 성경이 모든 걸 죄 아래 가둬뒀으면 좀 갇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또 본인이 또 빠져나와 보겠다고 뭘 말씀을 시키겠다고 자체가 이게 지금 성경의 취지를 정면으로 반박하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의 입을 막고 너 죄에 갇혀 있어 하고 우리 실상을, 죄에 갇힌 우리의 실상을 알게 하시는데 스스로 제 발로 기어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교회에서 말씀 지키라 말씀 지키라, 그게 오히려 심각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말씀을 지키라 말을 한다 하면 다시 뭘 따라서, 따라서 말해야 돼요? 이래서 우리는 죄에 갇혔다는 사실을 알게 하고, 그것은 어느 방향으로 가는 거죠? 왜 했다, 갇혀, 가뒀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의 약속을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리.
주기 위해서. 예. 죄 아래에 갇혀 있는 자들에게 비로소 예수를 믿음으로 주어주는 약속을, 약속이 그들 가운데 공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돌아와서 이제 자 돌아와서 다시 이제 십육 절 십 장 십육 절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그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그 모든 법들을 다시 또 다 박아두고 기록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려고? 우리의 실존이 지금 죄에 갇혀 있음을, 우리의 지금 실체가 불순종 가운데 갇혀 있음을, 또 우리의 실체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 마땅한 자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에 십칠 절 하신 후에 십칠 절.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하신 말씀이 너희들 죄인 맞잖아. 너희들 하나님 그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인 맞지? 너희들은 불순종 가운데 갇혀 있는 거 맞지? 그러고 나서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I will remember no longer. 그들의 모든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않겠다. 왜? 하셨으니 십팔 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고 나서 이것들을 사셨다. 자, 앞에 주의 법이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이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이게 나와버리면 주님께서 뭘 용서하셨는데? 아직 우리가 우리의 죄인됨을 몰라요. 아니, 죄를, 죄인됨을 모르는데 용서했다. 그건 안, 안 통하거든. 용서했다면 뭘 용서했습니까? 하고 그들의 죄인됨이 나와줘. 그러니까 주님께서 왜 오신 거예요? 누구를 부르러 왔어요? 의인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지. 죄인을 부르러 왔어. 나 죄인인 걸 아는 사람들은 나 죄인 맞는데 내 힘으로 벗어나지 못할 이 죄를 저분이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죠. 근데 나는 죄 지은 것이 없어. 나는 그동안 부정한 것도 안 먹고 똥도 안 만지고 잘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지. 그러면 예수님께서 부르시, 죄인 부르었다는 그 말이 그한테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미 새언약 가운데에서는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그 법이 다 기록되어서 계속 우리로 하여금 아, 나는 이래서 죽어 마땅한 자였구나. 난 이래서 주님 보시기에 참 할 말이 없다. 계속 확인을 시키시면서 그 모든 죄를 주님이 사하셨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늘 하는 말처럼 지금 역설적으로 지금 오히려 어, 우리에게 기록된 그 죄, 그 법이 항상 우리의 죄인됨을 그걸 이렇게 지적할 때마다 역설적으로 이제는 오히려 예수께서 용서하신 그 죄의 내역들이 확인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그것을 용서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했으니까 아, 이것들을 주님이 사하셨구나. 아, 이것도 주님이 사하셨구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사하신 그 용서하신 내역을 평생 발견하면서 인생을 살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돌아와서 어때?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높이고 찬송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평생 우리가 의를 쌓아버리면 천국 가서 어린 양의 찬송이 안 나와요. 내 의로만 나오지. 내가 뭐 교회를 크게 세웠습니다. 내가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있을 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 주의 이름으로 어, 귀신 쫓아냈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우리의 모든 불법과 죄를 용서하신 그 사하신 은총만 남아있어야지 사하신 예수의 그 십자가 은총을 노래할 수가 있는데, 자, 요런, 이것이 이제 요 핵심이고, 자, 이런 거 자체를, 요런 내용, 이런 내용을 이미 구약 성경에서 이미 예언했어요. 모형적으로. 어떤, 어떤 모형이 떠오릅니까? 내적으로는 법이 있어서 계속 그들의 죄인됨을 죽어 마땅한 죄인 들춰지는데, 그 바깥에 그들의 모든 불법과 죄를 용서해 주시는 어떤 속죄의 피가 뿌려지는 요 모형이 어떤 거였겠어요?
그 속죄소?
네, 속죄소. 네, 속죄소에 그 앞에 히브리서 구 장 말씀 볼게요. 속죄소에 특별히 언약궤를 둘러싼 것이 그 모형이에요. 에, 히브리서 구 장 삼 절 말씀 볼까요? 구 장 삼 절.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사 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릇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음, 음. 아멘. 여기 보면은 자, 지성소 안에 뭐가 있냐 하면 음, 언약궤죠. 언약궤. 그 언약궤 속에 들어있는 내용물이 뭐죠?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는데 그 안에 뭐가 있다? 그 안에 예, 만나 담은 금항아리가 있고, 그 다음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고, 그 다음에 언약의 돌판, 십계명 돌판이 있는 거예요.
만나 아론의 싹난 지팡이 돌판
이 세 가지는 다 뭘 보여주는 거죠? 만나와 아론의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 십계명 돌판은 다 뭘 보여주는 거냐 하면, 만나는 언제 내려왔습니까? 만나는 이스라엘이 양식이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할 때 그때 양식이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땅의 양식 때문에 막 원망할 때 하나님이 하늘의 양식을 주신 거기 때문에 만나도 그들의 불평과 불만과 원망으로 인해 주어진 그들의 죄악성을 지적하는 거, 드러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론의 지팡이는 뭘 말해요? 지팡이는 그 저 고라 일당들이 말이죠. 아론한테 니들만 제사장이냐 잘났냐고 막 대들었을 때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도전 가운데 주님이 아론의 지팡이만 짜증나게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부활의 권능이 아론에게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 건데 니들은 다 지금 죽어있다. 죽은 것들이 말이 맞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동일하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반항하고 대드는, 권위에 대해 대드는 그들의 죄악성을 드러내는 것이 또 아론의 쌍 지팡이에요. 언약의 돌판은 뭐? 언약의 돌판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가 내려올 때 그들이 금송아지 섬겨갖고 그, 그 깨진 거를 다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죄악성을 지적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래서 이 세 가지 언약궤 속에 들어있는 모든 내용들은 그들이 왜 하나님 보시기에 죽어 마땅한 죄인지를 드러내는 죄의 양상들을 다 드러내는 식으로 주어진 것들이 이 세 가지인데, 이것이 이 위에 뭐가 덮었다? 오 절 말씀에 그 위에 뭘 덮었다? 그 위에 속죄소 덮, 속죄소가 덮여 있어요.
속죄소
속죄소에는 거기서 뭘 뿌린다? 칠 절 말씀 보면 칠 절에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드리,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자, 그래서 피 없이는 안 들어가고 그 피를 속죄소 위에 뿌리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언약궤 속의 내용물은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를 지적하는 내용이 들어있지만 그 속죄소, 그 속죄소, 그 뚜껑, 언약의 뚜껑, 속죄소 위에 뿌려지는 그 피로 말미암아 그들의 모든 죄가 덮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죄인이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계속 죄는 계속 죄는 올라와요. 만나 양식 없다고 불평하죠. 돈 없다고 불평하잖아요. 그 다음에 툭하면 대들어. 기어, 기어올라. 하나님, 하나님께, 하나님, 아까 뭐, 뭐 하나님께 그 불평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아, 돈이 안 벌리면 하나님 허락하신 건데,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막 대든다고.
하나님 너무하시네.
야, 너무 하시네, 진짜. 이러, 나한테 왜 이러시나. <laughs> 이게 이제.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의 죄악이 올라오고 또, 또 어떻게, 저, 그, 그 우상 만들어 놓고 섬기면서 좀 살게 해달라고 또 빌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항상 우리가 죽어 마땅한 죄인임을 보여주는 내용물들이 다 거기 들어있는데, 그래서 원래는 이 언약궤 뚜껑 속죄소 없이는 우리는 다 죽어 마땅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거기를 속죄소가 덮고 있고 거기에 피가 뿌려져 말미암아서 그 모든 죄가 사하셨, 사하셨은즉 한 것처럼 그 죄가 다 덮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의 내부에는 여전히 양식에 대한 불평, 권위에 대한 불평, 뭐 그다음에 그 우상숭배 그거 다 끌고 끌어오른다고. 이것을 없다고 부정하면 그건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구원파가 왜 문제냐 하면 자기 속에 죄가 있다고 막 생각하면 그건 구원받지 못한 거라고 해갖고 헷갈리게 하는 거잖아요. 옛날 대학 다니는 그, 그 의대 선배 맨날 죄가 올라올 때마다 막 그걸 눌러야 자기는 구원받는 거니까. 그게 나중에 미쳐버렸잖아요. 대학도 못, 그 의대 졸업 못, 졸업 못하고. 그 착한 사람인데 구원파에 가서 미쳐 사람이 미치더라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우리 속에는 주의 법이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계속 우리가 왜 죽어 마땅한 죄인인지 더 적나라하게 우리가 왜 그 아까 말한 불순종에, 불순종에 갇혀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님이 우리를 성경이 성경의 모든 걸 죄 아래 가두었으니 우리가 그 죄 갇혔는지를 계속 더 생생히 알게 해요. 요만한 거 하나에도 아 내가 참 주님 보시기에 정말 부정한 죄인이 맞구나를 보게 되는 줄로 간다고. 그리고 올라올 때마다 올라올 때마다 이것들을 사하셨다고 하는 속죄소의 핏뿌림으로 덮여진 것처럼 계속 이것들을 사하시는 예수의 속죄의 피가 그 위에 덮여지는 거죠. 역으로 말하게 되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은총을 믿는 자들에게 비로소 어때? 그날 이후이기 때문에 그날 이후로 우리 마음속에 모든 법이 더 생생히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요만한 거 하나에도 아 내가 참 부정한 자가 맞구나. 나를 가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 뭐 나 잘났다고 이렇게 들 수가 없어. <laughs> 왜냐하면 주의 법이 여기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나 딱딱 다 걸려요.
제가 우리 막내 은규 하나 무슨 말하다가 나도 모르게 이제 약간 이렇게 약간 화를 이렇게 내는 순간 얘는 벌써 알아. 아빠 화났지. 그래.
음.
또 순간 내가 미안해. 아, <laughs> 내가, 아, 안 났어, 안 났어 그러는데 이미 뭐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주님, 저는 자녀를 대할 때 순간 이게 벌써 성질이 올라오네요. 이걸 어떻게 피할 수 없어. 이게 주의 법이 마음에 있고 생각에 기록됐기 때문에 뭐, 아, 이거 부정한 생각인데. 아, 이게 또 내 혈기를 감추고, 아, 내가 돈, 돈 자랑하는구나. 내가 또 걱정, 염려하는구나. 내가 내일을 걱정, 오만 생각이 쫙 펼쳐지면서 이래서 불순종, 불순종에 갇혀있고, 이래서 죄에 갇혀있고, 이래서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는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임을 또 안, 안, 안다, 알, 아는군요. 알게 되면서 어때? 이래서 예수님이 그 무죄하신 피를 흘리셨군요 하고 또 십자가 예수를 바라보는 거죠. 그 과정 속에서 결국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찬양하게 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이것을 뭐 그냥 죄를 누르고 뭐 이걸 안 하고 눌러봐야 소용없는 게 성경이 모든 걸 저리 가뒀다는데 너는 왜 자꾸 기어 올라오냐 말이죠. 그럼 저 오락실 가면 그 저기 올라올 때 망치 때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 올라올 때마다 너 갇혀 있으라니까 자식. <laughs> 네가 갇혀 있어야 십자가에 피를 뿌리신 예수의 속죄의 은총이 이 쫙 덮는 거지. 거기에 피가 덮여 있어야 이스라엘이 사는 건데 네가 기어 올라와? 그 사람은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뭐 했고 뭐 했고 그러니까 잘났다 너 지옥 가라 이거 되는 거예요. 자기 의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 그런 의인이었지만 지옥 가는 거고, 오히려 이 사람들은 어때요? 죄인이지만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죄인인데 천국 가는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논리거든요. 이게. 근거가 내게 있지 않고 주께 있으니까. 근데 이쪽은 의인인데 지옥 가. 왜냐하면 니들이 아무리 의로워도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부족한 의를 끌어안고 그 이불 덮을 때 발 나오고 발 덮으면 여기 나오고 이게 그, 그런 것처럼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그날 이후에 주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이라는 것은 주의 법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생각에 두고 계속 우리의 본질을, 우리의 실상을, 우리의 정체를 계속 까발리면서, 그래서 오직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정결한 피를 뿌렸다는 그 십자가의 피를 증거하는 쪽으로 간, 이게 한 세트예요, 세트. 그러니까 그 내부에서 죄가 터져 나오지 않으면, 법이 있고 죄가 터져 나오지 않으면 그걸 덮는 예수의 피도 안 따라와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지가 해보겠다 그러니까 자연히 자기는 의로 점점 의로워질수록 뭐는 사라져요? 예수의 피의 은총 점점 점점 멀리 멀어져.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이거만 읽고 마칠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마지막 결론이 뭐냐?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 말씀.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고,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아멘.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 말씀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추구한다면 그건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육 절 말씀, 육 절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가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우리 가운데 믿음을 심어줘요. 너의 행함으로, 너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가 있더냐. 우리는 정말 정직한 심령으로 우리 실상을 알죠. 그 상한 심령이 되어 주님, 저는 죄인 맞습니다 하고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지 아니하시리이다 하고 다시 우리는 속죄의 피를 베푸신 예수를 바라보는 거죠. 그런 흐름으로 새 언약이 작동한다. 그러니까 새 언약의 시스템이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구원파 같은 경우는 뭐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그, 그들의 법, 법도 없고 죄도 없는 거지. 그건 양심 화인 맞아갖고 그냥 자기 구원받았다는 거죠. 믿음이 있으니까. 근데 구원받았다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의 시스템 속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어제 로마서 했던 것처럼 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다는, 은혜 아래에 있다는 그 은혜의 통치성 속에 들어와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걸 계속 내부적으로는 죄가 폭발해요. 그거를 감싸고 덮는 예수의 피가 따라오는 거지. 근데 그 내부적인 그 내부에 있는 법도 없이 우리는 뭐 구원됐다. 그건 자기 양심 속이는 거고, 세뇌, 완전히 그, 그 뭐라 하나, 학습된 걸로 자아도취에 빠지게 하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죽어 마땅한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으로 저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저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두시게 하셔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악된 본성을 드러나게 하시고 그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하나님의 율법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 마음 가운데 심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드립니다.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감사드리고 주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인 되심을 또 주가 되심을 더 인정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직 우리는 주님 앞에 참으로 어쩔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드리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아버지 하나님 필요 피만, 피만 필요함을 참으로 고백드립니다. 귀한 말씀 드릴 수 있도록 모든 걸 인도해 주시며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인됨을 늘 주의 거룩함 앞에서 드러나게 하시고 마땅히 죽어야 될 죄인들을 대신하여 스스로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은총 속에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인생을 살아갈수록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그 크신 긍휼의 은혜만 늘 새롭게 발견하고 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